할렐루야. 8월 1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3권 내적 위로 제2장 소리 없이 내면에서 말씀하시는 진리에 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언들을 알게 하소서. 내 마음이 주의 입의 말씀들을 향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이 이슬처럼 내리게 하소서. 옛적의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게는 그렇게 하지 마소서. 내게는 제발 그렇게 하지 마소서. 선지자 사무엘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간절히 구하오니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모세나 다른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지 마시고 모든 선지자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빛을 비춰주신 주께서 친히 말씀하소서. 주께서는 선지자들 없이도 친히 나를 온전히 가르치실 수 있지만 주님 없이는 선지자들이 전하는 말씀들은 아무 소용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씀들을 전할 수는 있지만 성령을 부여할 수는 없습니다. 선지자들이 지극히 아름답고 훌륭한 말씀들을 전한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침묵하시면 사람의 마음에 불을 붙여 뜨겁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문자 그대로 전할 뿐이지만 주님은 그 뜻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신비들을 우리에게 전해줄 뿐이지만 주님은 그 신비들이 의미하는 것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전할 뿐이지만 주님은 우리가 그 계명들을 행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들은 길을 보여줄 뿐이지만 주님은 우리가 그 길로 행하도록 힘을 주십니다. 그들은 단지 외적으로만 일할 뿐이지만 주님은 우리의 마음에 가르침과 빛을 주십니다. 그들은 밖에서 물을 줄 뿐이지만 주님은 자라게 하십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외칠 뿐이지만 주님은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깨달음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주 나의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지 마시고 영원하신 진리이신 주께서 친히 내게 말씀하셔서 내가 외적으로만 경고를 받고 내면은 뜨거워지지 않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행하지 않고, 말씀을 알기는 알지만 사랑하지 않으며, 말씀을 믿기는 믿지만 순종하지 않아서 심판날에 그 말씀이 일어나 나를 쳐서 정죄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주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주여 내게 말씀하셔서 내 영혼이 위로를 받고 나의 삶 전체가 고침을 받으며 영광과 존귀가 주님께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